안녕하세요. 시골 홈스쿨링의 윤쌤입니다. 오늘은 어, 여기 피아노 언니가 어, 차를 한 잔 사준다 해갖고 어, 어디 카페가 좋나 해, 하길래 제가 여기 어, 강력 추천했습니다. 예, 다음번에는 저희 옆에를 가보겠습니다. 옆에. 예. 예. 언니 여기 어때? 어?
단아하고 너무 깔끔하고 음, view가 탁 트였어요.
어. 어, 경치가 여기 여기가 이게 좋아. 어, 탁 트였어. 어. 카페 구름입니다. 구름. 저기도 언니 view는 괜찮게 나오겠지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view 보면서 마시면 돼.
내부가 정말 깔끔하네요.
어.